손 넣으면 어떻게 돼요? 먹어요?
먹진 않아요. 얘가 이빨이 없어가지고.
저 좀요. 저 좀요. 뜰채 좀요. 나 무서워서 못 당기겠어. 너 광어다.
엄청 세.
미쳤나봐.
해줘야 해. 일로 오렴.
잘 잡는 거예요?
피가 나는데?
잘 잡는 거예요?
불쌍해. 닦아줄게, 내가.
잘 잡는 거야.
또.
나 한다.
아.
아무도 안 봐. 나 한다.
해라.
제가 받은
해, 응원할게. 화이팅.
나 한다.
다섯 마리야 했어.
콩그리.
자랑.
빨리 빨리. 아.
내가 해줄게.
그래.
야, 무서워. 굉장히 무서워, 사실.
됐어. 야, 얘 힘 센 거 같아.
뭐가? 일로 와야지.
됐어. 오, 예. 와.
이게 제일 힘드네. 어머.
야, 됐다, 됐다. 오.
나 내가 같이 들어갈 뻔했어.
이제 다 되게 잘하셔.
아니 아까 지금 못했다고 소리 지르지만 지금은
얼굴을 쑤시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제가 얼굴을 쑤셨어요.
그러니까 나는 절대 못할 것 같은데. 대단한데?
지렁이한테는 미안하지만 저는 지금 많이 잡아야 돼요. 갑시다.
다들 이렇게 잡으시는 거죠?
안 돼.
싫어, 싫어, 싫어. 됐다. 됐다, 됐다. 야, 근데.
우와!
아, 병어다.
바꿔야 돼.
미쳤다, 쟤.
낚싯대 좀 올려야 돼, 살짝. 네, 가만히 계셔. 좀 더 세게.
예! 예! 다음! 두 마리.
와, 배꼽
두 마리요. 더 넓은 데 와서 잡아보려고 나왔어요. 그지?
맞아요.
한 마리만 잡아도 성공인 것 같아요.
우와!
우와. 와, 진짜 멀리 던졌다.
와, 멋있어요.
와, 나도 저렇게 던지고 싶다.
제 거 던져주세요.
우리는 여기 바로 코앞에 있어요. 50m 앞에.
우와.
저 정도로 던지면 빨리 잡을 것 같은데. 배고프다. 그치?
전 아까부터 배가 고팠어요.
바람 때문에 우리 목소리도 안 들릴 것 같아.
여러분, 바람 소리 들려요? 제 말 소리처럼 들려요, 지금.
장난 아님. 아.
짱 시원해요, 근데.
근데 진짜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.
잡으신 건가 혹시? 아니쥬. 아니쥬.
넋이 나갔어.
이러면서 혼자의 생각을 하죠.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나부터 시작해서
여긴 어디, 나는 누구?
나 앞으로 뭐 할 것인가 해가지고 내가 잘 살았는가, 나의 인간관계는 잘 되었는가.
맞아. 나는 그 생각하고 있어, 오늘. 낚시가 너무 재밌어서 열심히 배워서, <gasps> 열심히 배워서 제2의 직업을?
어머, 어떡해요? 잠깐만요. 무서워요.
아, 1대1로 되는 건가요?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<laughs>
대박 사건.
아, 배 아파.
천천히.
대박.
오,
와! 아, 방어다.
이거 내려,
내려요?
그냥 들어.
애들 다쳐.
아, 애들 다쳐요. 미안, 얘들아. 짠! 여러분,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. <laughs>
야, 나는 큰 놈을 잡을 거야.
그렇죠. 낚시는 한 방이지.
그럼요.